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니모를 어항에다가 넣어볼 거예요. 네, 이 어항 어떻게 세팅하는지 모르시는 분들, 자, 상단에 영상 있습니다. 제가 링크 걸어 놓을게요. 상단 먼저 보고 오시면 됩니다. 니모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? 니모를찾아서. 네, 애니메이션까지 있잖아요. 근데 사실 이 니모가 원래 니모가 아니고 크라운피쉬라고 합니다. 크라운피쉬 같은 경우에는 광대 물고기라는 소리예요. 그래서 색깔도 되게 알록달록하고 광대가처럼 생겼죠. 네, 근데 이 크라운피쉬가 한국에서 원래 흰동가리라고도 많이 해요. 근데 이 크라운피쉬 같은 경우에는 말미잘하고 공생을 하게 됩니다. 네, 말미잘에는 원래 독이 있는데요. 이 독이 이제 다른 물고기들한테 촉수가 닿거나 그러면 다른 물고기는 죽는데 니모는 그렇지 않아요. 왜 그러냐면은 이제 겉 표면이 되게 코팅이 잘 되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니모가 이제 말미잘 안에서 살면서 다른 외부의 물고기들로부터 공격을 보호받게 돼요. 그래서 말미잘하고 같이 살면서 말미잘이 배가 고프면은 먹이도 같이 가-, 나눠 먹고 이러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오늘 니모를 크라운피쉬를 두 마리를 준비를 해봤어요. 그래서 어떻게 넣는지, 그리고 넣어서 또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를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니모를 여기 안에다 지금 넣어둔 상태인데요. 수족관에서 막 데려와서 봉다리째 뜯어서 넣어둔 상태예요. 지금 여기 있는 물이 이제 기존에 있었던 저희 집에 있었던 물이고, 여기가 이제 수족관에서 가져온 물이잖아요. 이 물을 거의 차이가 없을 정도로 계속 섞어 주셔야 되세요. 그러면서 얘네들이 물에 적응할 수 있도록 시간을 주셔야 되는데요. 이런 컵이나 페트병으로 물을 따라서 넣어주세요. 이렇게 여기 있는 물도 여기다 좀 넣어주고, 다시 또 여기 있는 물을 좀 담아서 넣어주는 방식으로 여기 있는 물과 여기 있는 물을 좀 맞춰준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되세요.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다가 한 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기다렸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제 니모를 넣어보도록 할게요. 니모 한 마리가 들어왔어요. 귀여워. 잡았다. 다른 애도 한 마리 넣어보도록 할게요.
니모들이 새로운 집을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아요. 두 마리가 사이좋게 헤엄치고 있어요. <laughs> 구연동화하는 것 같아. 이렇게 니모들 발색 자체가 되게 이렇게 밝은 애들이기 때문에 만약에 산호사를 까시면 여기가 바-, 하얀색이 돼버려요. 그렇게 되면은 그렇게 니모가 살아서 움직이는 것처럼 그렇게 막 현란하진 않거든요. 근데 지금 아래도 까맣고 벽면도 까마니까 되게 이쁘죠 지금. 예, 이런 어항 집에서 하나씩 두시면은 얼마나 좋아요. 니모들이 벌써 두 마리가 친해졌어요. <laughs> 싸우는 거 아니야 저거?
서로 탈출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. 탈출각 잡고 있는 것 같은데.
네, 오늘 이렇게 니모 집을 직접 꾸며봤고요. 니모가 참 집이 마음에 드는 거, 들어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기분이 좋고요. 그리고 니모를 키우실 때, 크라운피쉬를 키우실 때 먹이를 갖다 이렇게 한 만 사천 원 정도 해서 이제 한참 먹일 수 있거든요. 이거를 이제 해수어 전문 매장에 가시면 판매를 해요. 이걸 어느 정도 주냐면은 얘네들이 떨어뜨려 봤을 때 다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주시면 되세요. 근데 만약에 너무 남는 사료가 바닥에 많이 쌓인다 이러면 수질 악화에 오염이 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고 조금씩 조금씩 더 주는 방식으로 하셔서 먹이를 이제 주면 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우리는 다음 컨텐츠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.